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하자라의 옷장 털기 두 번째 저의 이웃인 꿀봉이의 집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꿀봉이와 아주 잠깐 인터뷰를 하고 그리고 나서 옷을 한번 입어볼게요. 어, 꿀봉이는 지금 제 앞에 앉아있는데 <laughs> 나오는 게 부끄럽다고 해서 저만 나오게 되었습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그러면 꿀봉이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서 순수미술을 칠 학기째 전공 중인 꿀봉이고요. 꿀봉이는 저희 집 개 이름이고요. 어, 저는 수지 언니랑 같은 건물에 살고 있고요. 수지 언니가 옷장을 털고 싶다고 부탁을 드려서 심사숙고 끝에 저희 집에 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자기소개 너무너무 잘해주셨네요. 맞아요. 저, 제가 이 윗집 살거든요. 그래서 네, 놀러 왔고요. 그러면은 다음 질문을 해볼게요. 첫 번째로 평소 어떤 스타일을 즐겨 입나요?
음, 저는 뭐 한 단어로 표현하기보다는 Vintage 마켓에서 사는 그런 옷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vintage.
약간 그 할머니 옷장 같은 느낌도 좋아하고 아니면 약간 그 캐주얼한 느낌도 좋아하는?
음.
네.
그러면은 일 번과 이 번이 약간 연결될 수 있는데 옷은 그러면 주로 어디서 사세요?
음, 독일 와서는 Vintage 마켓을 엄청 많이 다니기 시작했고요. 한국에서도 Vintage 마켓을 많이 갔는데 한국은 보통 방학 들어갈 때마다 사서 오거든요.
음,
온라인 쇼핑몰에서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온라인 쇼핑몰. 혹시 추천하는 온라인 쇼핑몰이 있다면?
뭐지? 음, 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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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데가 그, 그, 어, 뭐지 이름이? common-unique.
common-unique!
거기가 질도 진짜 좋은데 완전 스타일도 괜찮고 뭔가 약간 진짜 유니크하고 좀 독보적인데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진짜 애용하고 있습니다.
알아요. 오, 거기가 또 연예인들이 그 협찬을 많이 해주는 데로 엄청 유명하잖아요.
어, 네, 그렇더라고요. 그 처음에 비쌀 줄 알았는데 그렇게 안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잘 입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향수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향수를 되게 좋아해서 관심이 있고 그래서 향수는 어떤 걸 주로 쓰시는지.
음, 음, 음. 저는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모하비 고스트, 그 바이레도 모하비 고스트랑 모딸 체리 뿌띠 두 개 있는데 그거 말고도 그 딥티크 도손도 좋아하고요.
음. 음.
아니면 템포도 좋아해요.
음.
다른 건 아직 제가 향수를 많이 몰라서 몇 개는 아직 못 써봤어요.
근데 지금 말한 그 향수 취향이 약간 이제 나누자면 템포랑 모하비고스는 약간 되게 그러니까 중성적이고 되게 우디하고 되게 뭔가 스파이시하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무겁고, 음, 음.
근데 도손하고 뿌티트레도 되게 발랄하고 상큼하고 약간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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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플로럴 계열의 향수인데 이렇게 두 가지 향수를 다 좋아하시나 봐요.
음, 음. 네, 그러게요. 근데 저 옷 입는 것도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완전 이렇게 뭔가 좀 무겁게 어둡게 색 없이 입거나 아니면 완전 막 꽃무늬 치마 입거나 보여주고 싶은 면이 두 개인 것 같아요.
음,
약간 여러 면인 것 같아서 향수도 그날 기분에 따라 옷 입는 거에 따라 좀 완전 확확 바꿔서 쓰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좋네요. 네 번째, 즐겨 쓰는 액세서리가 있다면?
액세서리는 전 가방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원래 귀걸이를 진짜 많이 꼈는데 어느 순간부터 좀 귀걸이 끼는 게 좀 귀찮아지더라고요. 일단 마스크 쓰니까 걸리는 것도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손에 이제 반지 같은 거 많이 꼈는데 최근엔 귀찮아서 하나 두 개 빼고 다 잃어버리고 해서 지금 다시 원래 쓰던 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음,
근데 옷을 입을 때는 가방이나 신발을 좀 매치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추천해주고 싶은 가방이 있다면?
근데 전 가방을 브랜드로 안 하고 라오스 야시장 같은 데서 산 second hand shop에서 산 것 같은 브랜드는 모르겠죠.
어, 그날 그런 스타일에 따라서 이걸 괜찮다 하면 이렇게 get하시고 모양을 보고.
그, 네, 그 모양을 봐요. 네, 외관을 보고 사요. 네.
어, 멋있네요.
아, 맞아, 맞아요.
저랑 너무 다른데요? 저는 일단 예쁘면 사고, 색깔 내가 마음에 들면 사고, 잘하면 사고.
전
<laughs> 그러면은 인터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룩은 vintage 룩입니다. 바지 위에 밑단 커팅이 유니크한 롱 나시 원피스와 목폴라, 그리고 자켓을 매치해서 따뜻하게 입어주었어요. 두 번째 룩은 터틀넥 티셔츠에 에스닉 프린트의 스커트와 레더 셔츠 자켓을 매치했어요. 레더와 에스닉의 콜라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세 번째 룩은 그 위에 청자켓을 더 입어주었어요. 뭔가 청자켓 하나만 입었는데 분위기가 확 달라 보이지 않나요? 네 번째는 테슬이 포인트인 에스닉 프린트의 원피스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원피스가 안 어울리는 체형이라 조금 아쉬웠습니다. 다섯 번째 룩은 셔츠형 원피스인데 빅 사이즈의 화려한 플라워 패턴으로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와 이 원피스의 톤이 맞지 않아서 조금 아쉬웠는데 정말 톤이 잘 어울리는 분이 이걸 입는다면 정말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여름에 어울리는 레이스 소재의 가디건과 나시, 그리고 린넨 소재의 스커트를 매치해서 시원하고 스포티하게 연출했습니다. 보들보들한 캐시미어 가디건과 하늘하늘한 스커트를 매치했어요. 여름에서 가을 넘어가는 그쯤 입으면 딱 맞는 룩이 될 것 같아요. 여름 원피스를 겨울에 입는 방법은 터틀넥과 매치해주면 돼요. 터틀넥에 여름 원피스를 같이 입어주고 그 위에 자켓만 툭 걸치면 가을룩 완성! 오버사이즈 셔츠와 체크 스커트의 만남은 정석! 그 위에 롱 가디건과 캔버스 소재 백을 매치해서 편하면서도 예쁘게 입을 수 있게 스타일링 해봤어요. 겨울에 어울리는 패턴과 미디 기장의 스커트를 매치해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룩으로 연출해봤어요. 요즘 이렇게 많이 입지 않나요? 저도 이 룩을 가장 선호하는 것 같아요. 미디 기장의 스커트 위에 흰 셔츠, 아가일 패턴 니트 베스트로 포인트를 줬어요. 두 번째로 선호하는 룩이 되겠네요. 오버사이즈 니트와 하이 웨이스트 진, 꿀봉이가 제일 잘 어울리는 패딩과 zara 머플러까지 더하면 꿀봉이 변신 완료! 터틀넥, 오버사이즈 슬랙스, 거기다가 니트 베스트까지. 이 룩은 지난 브이로그에 꿀봉이가 입었던 룩이었어요. 저 잘 어울리나요? 반전 매력이 있는 가디건과 긴 기장의 청바지에 트렌치코트를 툭 걸쳐주면 따뜻한 가을룩 완성! 꿀봉이가 자주 입는 화이트 진과 초록색 니트, 카멜 컬러 코트의 조합. 흰색 진은 겨울에 입어도 예뻐요. 이제 feminine한 룩으로 입어볼게요. 셔츠 원피스에 니트 베스트를 입고 그 위에 트렌치코트를 입어주었어요. 가방은 그린예인. 오월이 보고 있니? 다음은 에이치앤엠의 점프수트예요. 이거 입고 아이돌 의상 같다고 생각했는데 엄청 편한데 엄청 예뻤던 룩이었어요. 그 위에 코트까지 입어주면 겨울룩 완성! 다음 룩은 코스 원피스인데요. 코스는 대체로 미니멀한 룩이 많아서 어울리기 힘든데 이 원피스는 굉장히 라인이 들어가서 오히려 어울리기 힘들었어요. 너무 달라붙었어. 그래서 우리의 프레데릭이 등장! 귀여운 호랑이는 꿀봉이가 프랑스에서 데려왔대요. 너무 귀엽죠? 마지막으로 귀여운 베이비돌 원피스. 사실 꿀봉이 옷 중에 저한테 제일 잘 어울렸던 룩이 아닌가 해요. 꿀봉이 덕분에 많은 옷들 입어서 정말 정말 행복했어요. 고마워 꿀봉아.
자, 끝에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하슈지 예뻐해주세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손이 안 보이네.
안녕. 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